오늘 알려드릴 동작은 임브레이스라는 동작이에요. 임브레이스는 영어로 포옹이라는 단어고요. 어, 근나씨 어떤 동작인지 상상이 가나요?
어, 약간 감이 안 잡히는데 어떤 동작이죠?
어, 포옹이라는 동작이기 때문에 폴을 꼭 끌어안을 것 같지 않나요?
아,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오는데요.
어, 근나씨가 생각하는, 상상하는 그 동작인지 제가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오, 여기 안 아프세요? <laughs> 되게 아프실 것 같은데?
근나씨가 생각한 포옹하는 동작 맞나요?
네. 맞아요.
<laughs> 계속 이러고 있어.
<laughs> 맞는데, 어, 굉장히 이게, 네.
네, 처음에는 엘보가 조금 아플 수도 있는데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러면 생각보다 그렇게 안 아프게 할 수 있어요.
아, 네. 한번, 한번,
음, 일단 바닥에서 먼저 할 거고요.
네.
어, 폴을 잡아줄 때 폴과 내 가슴이 팽팽하게 만들어져야 돼요.
네.
팽팽하게 만들려면 폴, 팔을 조금 더 위로 잡아주는 게 좋고요. 어, 상체는 최대한 뒤로 떨어뜨리는 게 좋아요.
네.
중요해요. 어, 처음부터 저처럼 양 팔꿈치 안쪽으로 어, 잡을 경우 많이 힘들고 아프니까 일단 처음에는 손을 하나 폴을 잡아줄 거예요. 음, 똑같이 임브레이스 팔꿈치 위에서 아래로 잡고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걸게요.
네.
그리고 왼손도 똑같이 오는데 이때는 위로 잡아줄 거예요. 어깨가 아니고 위로.
네.
그대로 두 다리를 뒤로 짠! 자, 하나, 둘, 가슴, 옳지, 활짝 배 힘, 고개 뒤로 이렇게 버틸 거예요.
<clears throat> 네.
괜찮아요?
어, 살짝 여기가 뭔가 아픈 느낌이 왔는데, 한번,
음, 이 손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버틸만 했을 거예요.
네.
그쵸?
네.
다시 바닥에서 한 번 더 하고 올라가 볼게요.
네.
손 잡고 마주보고 하는 게 낫겠죠?
네.
잡고 잡고 그대로 다리 뒤로 쭉, 고개 뒤로. 그렇지. 팔과 가슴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서로 밀어줘야 돼요. 자, 하나, 둘, 짠!
짜잔. 됐다.
네. 아, 네.
괜찮아요? 올라가서 할 거예요.
네. 올라가서 한번 해볼게요.
음, 네.
올라가서.
Climb.
여기 <clears throat> 무서워.
음, 손 반대로 <laughs> 하셔도 돼요.
반, 반대로. 네.
음.
반대로.
음.
네.
오른발, 왼발, 옳지? 옳지? 어깨, 어깨 위에 손, 손이 팔꿈치 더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걸고, 어깨 잡고, 옳지.
네.
갈게요. 하나, 둘, 짠! 다리 뒤로 버텨! 할 수 있어. 하나, 둘, 흡! 옳지. 고개 더 뒤로. 어.
너무 아파요.
어, 팔과 간격이, 몸통 간격이 없으면 이렇게 팔이 내려가요. 그래서 최대한 몸을 뒤로 빼서 팔을 팽팽하게 만들어줘야지 버틸 수가 있어요.
아.
응. 많이 아팠어요?
네.
우리 이제 한 손 떼야 되는데. 헉!
정말요? 너무, 너무 무서워.
일... 아니야, 할 수 있어요. 어. 폴을 잡을 때는 그냥 잡는 게 아니고 살짝 위에서 밑으로.
네. 음.
어, 지금 잘 걸렸죠?
네.
이렇게 잡을 경우 잘 안 내려가죠?
아, 그럼 좀 덜 아픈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덜 아프고 제대로 잘 걸려서 음, 버티기도 쉬워요.
아, 방금 잘못 잡았나 봐요.
음.
방금.
<laughs> 우리 내일 팔 못 쓰는 거 아니야?
어, 어떻게 안 돼.
자, 거기서 한번 다리 하나, 둘, 뒤로. 팔이랑 몸이랑 서로 반대로. 옳지. 팽팽하게 밀어줄 거예요. 옳지.
휴.
옳지.
네.
괜찮아요?
네.
우리 여기에서 어, 나 이제 조금 더 자신감 생겼어 하면 다리 모양을 바꿀 수도 있어요.
<laughs> 어.
음. 잡고 지금 다리 그냥 뒤로만 쭉 뻗었잖아요. 이렇게 한 발 접고도 해요.
네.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한 손 놓고도 해요.
<gasps>
한 손으로만 잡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와. 너무 대단하신데요, 이거는?
우리 한 손은 안 할 거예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어, 한 손은 아직 초보자가 하기에는 너무 위험하고 일단 한 손 잡고 하는 거랑 오늘 양팔 다, 양쪽 팔꿈치 다 쓰는 것까지 도전해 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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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올라가서 한 손 잡고 하는 것부터.
네.
옳지? 쭉. 엘보 위에서 밑으로. 옳지. 어깨. 옳지. 잡고 자, 상체 더 뒤로 뒤로 뒤로. 옳지. 다리 뒤로 하나 둘. 옳지. 버틸 때 저 놓을 거예요. 잘했어. 다시 climb 다리. 오.
아, 쏠렸어.
내려올 때 조심해야 돼. 잘했어. 다시 climb 다리. 오.
아, 쏠렸어. Climb 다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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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냥 내려 점프하면 안 돼요?
점프하면 안 돼요.
쓸렸어요.
바닥이 어디 있는 줄 알고.
그냥.
다시 했죠? 다시 climb 하고 팔 떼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아.
이게 가장, 가장 안전해요.
음, 쓸렸어요.
이, 아, 많이 아프죠?
네, 음, 쓸렸어요.
음, 임브레이스도 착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게 위에서 점프를 하게 될 경우 지금처럼 더 쓸릴 수도 있어요. 착지하는 법. 임브레이스 일단 했다. 다시 climb. 우리 올라갈 때 다리.
네.
그리고 손 짝 놓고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네.
어, 위에서 그냥 점프를 하거나 쓸면서 내려오면 더 자극이 많이 옵니다.
네.
음, 우리 착지하는 거 한 번만 해볼게요. 다리 살짝만 뗐다가 그냥 다시 할 거예요.
네.
자, 올라가고 오른발, 왼발, 옳지? 자, 팔 정확하게 보여주고 음, 위로 잡고, 자, 그대로 다리 뗐다가 임브레이스 바로 보여주고
네. 잠깐만요.
어, 보여주고, 자, 다시 climb! 옳지! 그리고 손 뗄 거예요.
네.
어,
아휴, 이제 알았어요.
이제 알았죠?
내려오는 방법. 네.
어, 이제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접어볼게요.
네. <laughs> 바로 하나요?
네. 시작해 볼까요?
네.
자, 한 손씩, 옳지. 한 발씩, 옳지. 올라가서 한 팔 엘보, 팔꿈치 안쪽으로 잡아서 어깨, 옳지. 자, 그대로 다리 뒤로 쭉. 옳지. 자, 그대로 한 발 접고 한 발을 더 뒤로, 이렇게 고개도 더 뒤로 쭉 뻗어 사진 찰칵. 자, 그대로 다시 climb. 어, 잘했어요.
휴.
착지.
네.
어때요?
하트.
뭔지 알겠죠?
네.
팔 덜 아프지 않았어요?
어, 네. 선생님 잡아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잡고 있어가지고. <laughs> 혼자 해야 돼요.
네.
음. 혼자 할 때 조금 덜 아프려면 상체를 최대한 뒤로 아치 자세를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네. 목을 뒤로 이렇게 빼나요?
네, 고개도 뒤로, 다리도 더 뒤로. 음, 거의 가슴이랑 복부만 폴을 밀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음. 아.
나머지는 전부 다 팽팽하게, 팽팽하게 잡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
여기 너무 잡고 있으면 이렇게 미끄러져요.
네.
그 미끄러지는 거를 안 미끄러지려고 잡으려다가 쓸리게 되는 거예요.
그쵸. 네. <laughs> 아까 저처럼 조심해야겠어요.
<laughs> 음, 네. 음, 그러면 저 없이 혼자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오른발, 왼발, 그렇지? 잡고, 어깨 꽉 잡고, 잡고, 자, 그대로 다리 뒤로, 복부로 한번 버티자. 옳지! 오!
어. 휴.
복부로 한번 버티자. 옳지! 오! 복부로 한번 버티자. 옳지! 오!
오!
네.
아, 잘했어요.
고통을 그냥 참고 했어요.
네, 처음에는 억지로 참게 되고요.
네.
나중에는 그 고통을 좀 즐기는 날이 올 거예요.
아, 정말요? 선생님 좀 즐기고 계신 거예요?
어, 뭐 어떤 어떤 동작들은요. <laughs> 왜냐하면 그 동작이 너무 하고 싶으니까 아파도 솔직히 참게 되고 그냥 즐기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하고 싶으니까.
음, 그쵸.
네, <laughs> 어쩔 수 없어.
저도 오늘 고통을 참, 참으면서 하겠습니다.
음, 하고 싶잖아요.
네, 그쵸.
그쵸? 음, 그런 고통을 참아야 돼요.
맞아요.
약간 변태 같긴 하지만 어, 그렇게 참게, 참고 하게 되면 정말 예쁘게 연출을 할 수 있어요.
네.
어, 이번에는 우리 양손 다 잡는 거 한번 도전해 볼게요.
어, 네.
일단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도와드리면서 가능하다 싶으면 제가 손을 뗄 거고요. 무리다 싶으면 일단 계속 잡아드릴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자, 아까 전처럼 팔꿈치 하나 하나 잡아줄 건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느슨하지 않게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응.
네. 네.
양손은 어깨 뒤로 꽉 잡아줄 거예요. 응, 우리 바닥에서 할 거예요. 한 팔씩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지금 잘 걸렸죠?
네. 어, 네.
어, 어깨 잡고 음. 그 다음 것도 팔꿈치 붙여서 옳지. 자, 그대로 다리 뒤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laughs> 옳지.
하나, 하나, 셋. 네.
어.
네.
지금 좀 뭔가 미끄러졌다. 어, 폴이 미끄럽네. 폴을 한번 닦을게요.
아, 그래서? 네.
저쪽에 수건 있거든요.
아, 네.
갈색 수건. 원래 바닥에서 다리 떼는 게 더 잘 안 떨어지기는 해요.
아,
우리 그냥 바로 올라가서 해볼게요.
네.
Climb 한번,
클라임하고.
Climb 한번 올라가서 옳지. 한 팔씩 위에서 밑으로 옳지. 저쪽 손. 이 손이 더 위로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옳지. 자, 그대로 가볼게요. 하나, 둘, 짠! 다리 뒤로 힘 딱 줘. 배 힘 주고. 옳지. 오! 다리 어떻게, 다리 어떻게. <laughs> 다리 어떻게 내려왔는지 알아요?
그냥, 그냥 타고 내려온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내려, 이렇게. 이렇게 잘못 내려오다가 발가락 골절 많이 돼요. 응.
아, 조심해야겠어요.
네, 착지가 자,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래도 성공했어요. 제가 손을 뗐어요.
네. 아니, 아픔을 많이, 많이 아팠는데 참고 버텼어요.
어땠나요?
<laughs>
성공하니까 그래도 그 아픔이 조금
네, 뭔가 성취감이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이죠?